안녕하세요. 리턴 처리하는 방법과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물건을 다시 중국으로 보내는 건 리턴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리턴은 중국 내 트리오링크 배대지에 도착한 제품을 다시 중국 판매자한테 보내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리턴은 제품이 입고 완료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입고 완료에 들어가시면은 이처럼 아래쪽에 리턴 신청 버튼이 보입니다. 이 주문서에는 두 가지 제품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리턴을 원하시는 제품에 대해서 앞쪽에 체크를 하시고 리턴 신청을 클릭합니다. 그러시면 안내창이 나오고요. 확인을 누릅니다. 자, 아까 입고 완료 주문서에는 한 개 리턴을 시켰기 때문에 한 가지 상품만 남아있고, 리턴 신청으로 가시면은 1이 생긴 게 보이시죠? 여기에 있던 주문서가 이쪽으로 옮겨진 겁니다. 상품이. 그 리턴 신청 클릭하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리턴 제품 상품이 나오고요. 이제 리턴을 위해서는 1688이나 타오바오에서 리턴을 신청한 다음에 1688이나 타오바오에서 리턴 받는 주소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에 입력을 해주시고 등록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적어볼게요. 이렇게 등록하시면은 이렇게 리턴 주소지가 적히고요. 그 다음에 1대1 문의를 클릭하시고 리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신 다음에 등록을 누르시면은 현장에서 이 리턴 주소지를 보고 리턴을 진행합니다. 리턴 신청했던 주문서가 리턴을 위해서 결제 대기로 이동을 하는데요. 결제 대기 들어오셔서 비용을 결제하셔야지만 중국 트리오링크 창구에서 판매자한테 리턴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턴 비용을 클릭하시면은 트리오링크 입고 최소 작업비 2,000원이 발생하고요. 거기에 실비로 택배비가 2,000원 발생합니다. 금액을 확인하신 다음에 결제하기 누르시면은 주문서가 결제 완료 이동되고, 중국 현장에서 리턴을 완료했으면은 주문서가 다시 리턴 완료로 이동이 되고, 리턴 완료 들어가시면은 지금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운송장 번호가 CJ께 나와 있는데, 리턴 완료로 주문서가 이동이 되면은 여기 있는 운송장 번호가 중국 내 반품 트래킹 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그 트래킹 번호를 복사하셔서 타오바오나 1688에 가셔서 등록을 해주시면은 리턴 처리가 마무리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트리오링크에 입고된 비용 2,000원은 기본적으로 발생하고요. 거기에 중국 내 반품 택배비가 발생이 됩니다. 이 반품 택배비는 저희가 나오는 대로 실비로 청구를 드리고요. 보통 최소 4,000원이 발생하는데 2,000원은 트리오링크에서 입고 작업을 한 최소 수수료 2,000원이 발생하고 더하기 중국 내 택배비가 2,000원 발생합니다.